that이 나왔구나. that절 이하가 또 뭐한 것처럼 보인다? 오직 공정한 것처럼 보인다. that절 이하는 뭔데요? 유에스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에프디에이, 식약청입니다. 식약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국의 에프디에이라는 식약청에서 어때? Make experimental drugs 만드는 겁니다. Make 나왔습니까? Available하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뒤에 동사가 나오면 사역동사고요. 이때는 만드는 거야. 자, experimental drug입니다. 우리 소위 말해서 시험용 약이지 않습니까? 시약이란 말이야. 아직 임상 실험이 끝나지 않은 시약. 이 시약들이 available 하도록 하는 것. 누구한테입니까? 우리가 available 쓰면, 자, 조심하시고요. 우리 available은 무슨 뜻입니까? 이, 구, 예, 만입니다. 자, 첫 번째 뭐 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뜻입니다. 누군가가 이용할 수 있다 뭘 씁니까? available. 그렇죠? 혹은 어떻습니까? 또 fax가 어떻습니까? available하다. On the second floor. 이 층에서 available하다. 이런 말 쓸 때 뭘 씁니까? 그렇죠? 이용할 수 있는 뜻이 available. 두 번째, 구매할 수 있는 뜻입니다. Is it available? 이런 말 쓸 때 구매할 수 있는 뜻이 available입니다. 그렇죠? 구매할 수 있는 뜻이 available 혹은 예약할 수 있는, 전화해서 어떻습니까? 그 표 예약할 수 있습니까? 다음 주 토요일 날 어떤 표 예약할 수, 예약할 수 있는 뜻이 available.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는 뜻이 available입니다. 아시죠? 만날 수 있는 뜻이 available이란 말이겠죠? 소위 말해서 어때? 그 사람 어때? 일요일 날 만날 수 있습니까? Are you available? 당신 available 합니까? 그렇죠? 토요일 오후에 available 합니까? 만날 수 있습니까? 면회할 수 있습니까? 할 때 available 쓰는 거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시약들을 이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소위 말해서 시험약, 시험용 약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암 치료든 아니면 어떻습니까? 불치병, 뭐 백혈병 치료든 이런 시험용 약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누구한테입니까? Terminal ill patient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Terminal ill이니까 어떤 환자입니까? 이제 죽을 환자란 말이죠. Terminal 끝이 나는 거니까, 그렇죠? 어때? 끝이 날 만큼 어떻습니까? 아픈 환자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렇죠? 말기 환자겠죠? 소위 말해서 말기 환자들에게 얼마 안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죽는 그런 말기 환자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그들의 의사들에게 어떻습니까? 그들을 치료하는 의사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에프디에이가 이것들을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오직 공정한 것 같습니다. 그런 뜻이죠. 됐나요? 식약청에서 어차피 어떻습니까? 죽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떻습니까? 그렇죠? 물론 아직은 검증이 안 되었지만 어차피 어떻습니까? 그렇죠? Terminal ill 할 사람들이니까 말기 환자들에게 그 약을 써보도록 하는 것은 어떤 허용해 주는 것, 이렇게 만드는 것이 어떻습니까? 공정할 것 같습니다. Only fair란 말이, 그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fair가 등장하는데 당연히 fair도 많이 나오죠.
fair는 당연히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book fair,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wedding fair 쓰면 어떻습니까? 박람회 뜻이 있어요. 박람회. 건축 박람회, 무슨 웨딩 박람회, 뭐 책 박람회, 박람회 뜻이 있죠. 두 번째는 공정한 뜻이 있어요. 그렇죠? fair play 할 때 공정한 뜻이 있고요. 알지 않습니까? 물론 fair에 날씨를 쓰면, is fair 쓰면 날씨가 맑은 뜻도 있어요. 물론 예쁜의 뜻도 있습니다. 그렇죠? 미인의 뜻이 fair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미인하면 떠오르는 것이 금발도 fair라고 써요. 머리카락이 fair하다면 금발이다. 피부 색깔이 fair하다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때? 백인이다. 이런 말도 fair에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그것들이 공정 아니고 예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fair란 말을 쓸 때는 명사로 쓰면 박람회 뜻이 있고요. 공정한의 뜻이거나 혹은 어떻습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때? 맑은의 뜻이 있다. 날씨가 fair하다. 이렇게 쓰거나 사람한테 fair 쓰면 어떻습니까? 미인의 뜻이거나 금발의 뜻이거나 백인의 뜻일 때 뭘 씁니까? fair를 쓴다는 사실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식약청에서 그래서 뭐 하는 것입니까? 이런 임상용 약들, 소위 말해서 실험용 약들, 시약들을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런 말기 환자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고 혹은 그들을 다루는 치료하는 어떻습니까? 의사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공정한 것처럼 보인다. it이 가주어로 쓰였고 that 이하가 진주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파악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주어 파트를 알고 있으시면 아, it이 나오면 알겠죠, 이제. 주어에 that이 나오거나 주어에 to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it을 써서 쓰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문장의 처음에 뭐가 등장하면 it이 등장하면 문장의 처음에 it이 등장하면 항상 떠올릴 것은 이 it은 뭘 떠올린다? 뒤에 that이나 to가 나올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물론 의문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해석의 지도인 보. 물론 우리 교재 보시면 뭐 육 번 시작해서 다 설명이 나와 있지만 네, 시간 관계상 제가 나중에 제가 여러분 보실 수 있도록 네, 동영상 강의 따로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먼저 뭐 하시고 먼저 예습을 하시고요. 한번 해석 직접 해보시기 바라고, 그렇죠? 지금까지는 제가 같이 해드렸지만 직접 해보신 다음에 여러분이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단계에서 확인하신 단계에서 제 강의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강의 정리하고요. 다음 여러분 사 강에서 이제 보어의 시간, 보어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어 목적어 살펴봤고요. 이제 보어 강의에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그럼 보어에서 많이들 혼동하시고 잘 모르시는데 제가 보어 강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해석의 지도, 해석을 어떻게 펼쳐갈지, 어때? 구석구석 어떻습니까? 보충해주는 이 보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